클래시스, 자, 오늘 또 종목 진단 다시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현재 클래시스가 일단 한국의 슈링크, 그 다음에 볼류머, 요 두 가지가 지금 피부과나 성형외과 치고 이 두 가지 없는 데가 거의 없어요. 예. 원래 원조는 울세라하고 써마지죠. 좋아요. 울세라하고 써마지가 굉장히 좋아요. 이거는 이제 비침습 관리죠. 그러니까 침을 안 놓는단 말이에요. 침을 안 놓고 슈링크는 고주파, 초음파죠. 초음파. 볼류머는 레이저. 원리는 이래요. 우리가 피부가 겉이 각질이 있고, 그 다음에 진피, 그 다음에 여기 콜라겐층이 중간에 있거든요. 콜라겐층, 그 다음에 근막이 있어요. 맨 안쪽에 근육. 슈링크 울세라는 이렇게 초음파를 한 곳에다가 집중을 시켜요. 그러면 요거 타겠죠. 군데군데 요렇게 태워요. 요런 식으로 근막을. 그러면 근막이 나이가 들면 수분이 빠져가지고 쭈글쭈글해지거든요. 이게 이제 피부 겉으로 나오는 게 주름이에요. 근데 이 중간중간을 태워버리니까 펴지겠죠, 근막이. 예. 그래서 슈링크를 하면 어떤 효과가 있느냐, 리프팅이 돼요. 근데 좀 우리가 피부에 살이 없는 사람들은 슈링크 하면 안 돼요. 온폭 패여요, 슈링크를 하면은. 그러니까 볼살이 엄청 많다거나, 또 이거 있죠. 여자분들 고민하는 이중턱. 아주 효과적이에요. 이중턱 싹 없어져요, 슈링크를 하면. 근데 가격이 울세라보다 슈링크가, 그러니까 울세라가 3배 비싸요. 예, 가격이. 근데 이 관리가 두 달에 한 번씩 해야 되거든요. 슈링크 같은 경우에 두 달마다 해야 되는데 울세라 너무 비싸. 이거는 뭐냐면은 지속적으로 계속 이 관리를 해줘야 우리가 리프팅 된 상태를 계속 유지를 하거든요.
예. 근데 다시 쭈글쭈글해지는 거죠. 예. 그다음 써마지는 뭐냐면은 요 레이저로 얇게 태워요. 여기 진피를 태우거든요. 진피층을 태우면 어떻게 되느냐면 잔주름, 그 다음에 모공, 피부결 좋아져요. 자, 좋아요. 이 써마지가 그래서 울써 요렇게 같이 통합관리를 받거든요. 울써를 같이 하는데 너무 비싸. 비싸도 너무 비싸. 근데 울세라가 사실 특허를 냈는데 어디에다 특허를 냈냐면 기계가 요렇게 있으면은 기계 화면이 있잖아요. 이 화면이 딱 이 카트리지를 딱 갖다 대면은 피부 속이 들여다 보여요. 요렇게 들여다 보이는 화면에 대해서 특허를 냈거든요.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참 머리가 좋은 게 이 화면 없이 그냥 초음파 쏘는 걸로 만드는 게 슈링크예요. 그리고 가격이 싼 거죠. 근데 이게 지금 장점이 소모품이 계속 들어요. 그러니까 카트리지라 그러거든요. 요 건이 있잖아요. 요렇게 관리하는 건. 건 앞부분을 이게 소모품이에요. 이게 카트리지라 그러거든요. 건 앞부분. 이거를 A라는 사람 피부에다가 쭉 대고 시술을 했는데 B라는 사람 피부에다 대면은 A가 가지고 있던 세균이라든지 이런 게 B한테 옮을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새로운 사람 할 때는 카트리지를 다 갈아줘요. 한 명 한 명한테 새로운 카트리지를 갈아주기 때문에 이 소모품이 상당히 계속 지속적으로 쓰이고요. 그러니까 기계 하나 팔았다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. 계속 소모품에 대해서 매출이 발생되고 이게 마진이 굉장히 높아요. 네. 그래서 클래시스가 마진율이 50%입니다. 자, 중요한 게 뭐냐면은, 자, 이제 한국 난리가 났죠. 한국, 그 다음에 태국, 브라질까지 난리가 났어요. 어마어마합니다. 완전히 뭐 모든 성형외과, 피부과에 다 들어갔어요. 태국, 브라질까지. 여기에 계속 소모품에 대한 이익이 발생이 계속되고 있죠. 이익이 엄청납니다. 저번 분기 대비해서 이번 분기가 3780% 이익이 성장했어요. 영업이익이 3007, 어마어마하죠. 예. 100%만 올라도 뭐 엄청나지 않습니까? 근데 이제 어떻게 되느냐? 이제 곧 중국에 들어가요. 그 다음에 동남아에 태국만 들어갔는데 안 들어갔던 국가들 들어가겠죠. 브라질 옆에 아르헨티나, 페루 들어가요. 그 다음에 유럽에 현재 스페인 이제 곧 들어갈 거예요. 그 다음에 또 큰 시장 있죠. 미국. 그러면 여러분들 한번 보십시오. 앞으로 지금 3개국밖에 안 들어갔는데 여기에서 난리 난리 대난리가 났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중국 들어가고 미국 들어가고 스페인 들어가고 페루 들어가면 앞으로 이 영업이익 실적이 어떻게 되겠습니까? 어마어마해지겠죠. 매출 내년에 예상이 매출 1조 클럽입니다. 예상이에요, 예상. 1조 약간 안 되더라고요. 예. 우리 눈물의 여왕 1조 클럽 못 들어가지고 나 안 다니죠. 이 1조 클럽 들어갑니다. 그러니까 앞으로 진출할 나라가 상당히 많이 남았다. 근데 진출한 나라들은 다 난리가 났다. 왜? 가격이 3분의 1, 2분의 1이기 때문에 슈링크 볼류머 세트로, 저도 다음 달에 지금 슈링크 볼류머 예약해놨어요. 예, 다음 달부터 관리받을 거예요. 예. 상당히 효과가 좋대요. 주름이 쫙 펴지고 리프팅이 쫙 되고 이중턱이 사라지고 모공이 작아지고 뭐 너무 좋은 거죠. 근데 이게 뭐 이상한 저기 우리 보톡스 같이 약물이나 필러를 주입해서 기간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고 근원적으로 피부를 좋게 만든단 말이에요. 나의 피부를 초음파랑 레이저를 쏴가지고. 그러면 이게 있잖아요. 지금 실적이 이번에 3700% 오르면서 시장 컨센서스보다 좋아서 확 올랐죠. 올랐는데 지금 조정을 지금 요렇게 받고 있단 말이에요. 그럼 또 갈 거예요. 또 많이 <laughs> 오릅니다. 예. 그리고 쪽 지금 현재 요렇게 계단식으로 지금 이렇게 앞으로 실적이 좋아질 종목이 이렇게 둥글방하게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는 거의 나는 못 봤어. 없다고 봐야 돼요. 이거는 앞으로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.
가능성이. 왜? 실적이 앞으로 3분기, 4분기, 내년, 내후년 갈수록 더 좋아질 거니까. 왜? 아직 진출한 나라들에 이제 진출하면은 또 난리 난리 매출이 늘겠죠. 그 앞으로 장기적으로 굉장히 좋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조정받을 때 또 사고, 조정받을 때 또 사고 이렇게 모아가는 종목으로 아주 좋다는 얘기입니다. 신기한 투자 5월 프로젝트 진행 중입니다. 자, 3월 달에 여러분들한테 두 종목, 한화에어로스페이스, 한미반도체 두 종목 추천해가지고 이거 아직 보유 중입니다. 요거는 매도 문자가 나가지 않았고요. 그냥 매수 추천하고 보유해라, 매도 문자 따로 주겠다 해가지고 아직 들고 있는데 현재 지금 한미반도체 45%, 한화에어로스페이스 14.3%고요. 4월 달에 LS일렉트릭 51% 수익 먹었고, 한화오션, 흥구석유도 27.2% 수익 확정 지었고요. 자, 한화에어로스페이스하고 한화오션하고 지금 한미반도체 세 종목은 현재 보유 중입니다. 그래서 22% 먹고 있고요. 요거를 문자 사이트를 딱 보여드리면은 문자 바다 사이트인데요. 예, 실제로 뭐 지금 문자 바다 사이트고 요 뭐 오른쪽에 깜빡깜빡 하는 거 보이시죠? 자, 3월에는 한미반도체하고 한화에어로스페이스하고 두 종목 요렇게 추천드려가지고 아직 보유 중이고요. 문자가 어떤 식으로 나가냐면은 요렇게 한미반도체 중장기 보유해라 해놓고 목표가를 추후 전송하겠다 하고 아직 보유 중입니다. 그래서 46% 먹고 있어요. 한미반도체를. 한화에어로스페이스도 수익 중인데 조금 요거보다는 수익이 작습니다. 4월달 거 한번 보시면은 요렇게 네 종목 추천드렸고요. 흥구석유는 두 번 추천드려서 두 번 다 먹었어요. 한화오션 그리고 LS일렉트릭 요렇게 뭐 단기 수익 내드렸고 차트도 한번 딱 보여드릴게요. 자, 한미반도체 문자 나간 날이 요 날입니다. 3월 22일 날 문자 나가가지고 물론 요게 한번 챙겨드릴 수도 있지만 이 더 갑니다. 지금 요 5월 7일 기준으로 지금 여기인데요. 요거는 15만원 반드시 돌파합니다. 제가 이거 한번 여러분들한테 한 80%, 90% 한번 수익 한번 안겨드리려고 합니다. 무료입니다. 다 100% 다. 자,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요날 출발하는 날 딱 추천드려가지고 3월 22일 날 장 시작하고 얼마 안 돼서 딱 추천드려가지고 지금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. 예, 이것도 아직 안 팔아. 나 아직 안 팔아. 예, 이거 수익 단단히 먹을 거예요. 장기적으로 무조건 좋은 종목입니다. 자, LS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는 현대일렉트릭이 많이 올라가지고 valuation이 얘가 그 다음 얘한테 수주 막 몰리고 그랬죠. 그래가지고 요날 출발하고 얼마 안 돼서 추천해가지고 그대로 날라 삐리뽕 해가지고 여기서 깔끔하게 수익 실현했습니다. 수익은 바로 51% 먹었습니다. 흥구석유는 당일날 사가지고 당일날 팔아먹었는데요. 요때 시초가에 추천했는데 나는 사실은 한 3, 4일 먹을 각오로 문자를 드렸는데 당일날 그대로 목표가 달성해서 뭐 팔아라 문자 바로 나갔습니다. 10시 50분에. 그러니까 장 시작 전에 문자 드려가지고 11시 가까이 돼가지고 그냥 바로 팔아가지고 수익 안겨드렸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자 신청 딱 하시면은 이렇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. 자, 지난달 또 LS일렉트릭 사가지고 2주 동안 상승해서 51% 수익 안겨드렸고요. 한화오션은 추천해가지고 아직도 안 팔았어요. 현재 22% 먹고 있는데 이거 한 50%는 최소한 여러분들 먹고 매도 문자가 또 나갑니다. 자, 이 모든 거는 신청하시면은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문자가 발송되고 돈 한 푼도 안 받습니다. 신청만 하십시오. 흥구석유 당일 사가지고 당일 팔았어요. 한 3일 먹으려고 들어갔는데 당일날 목표가 바로 달성해서 아, 안되겠다, 지금 팔아라, 긴급 매도 문자 발송드렸고 이거 전부 다 신청만 하시면 여러분들이 무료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5월 프로젝트 여러분들 모집하고 있는데요. 선착순 500분한테 실시간으로 문자 딱 보내드립니다. 신청들 하시면은 여러분들 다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